오늘 본문은 사람들에게 삼손과 들릴라라는 영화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런 영화 때문인지 하나의 러브 스토리로만 이해하게 되어지는데, 우리는 그 너머의 이야기를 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삼손이 이제 소렉 골짜기로 가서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 여인이 들릴라다 이렇게 나옵니다. 사 절에 이렇게 나오지요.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이 점이 대단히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편파적으로 이 여인을 사랑해서 삼손이 문제가 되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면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 들릴라라는 여인을 사랑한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나실인으로서 살아가지 않았다는 것이 더, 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 이 삼손이 온 이유를 알고 블레셋에 있는 다섯 방백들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자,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깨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는, 있을지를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천백 개씩을 네게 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주 충격적인 얘기죠. 자, 삼손은 겉으로 들릴라가 자기를 사랑한 줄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블레셋 방백들과 무슨 계약을 맺었습니까? 삼손을 죽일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는가? 단순히 그 삼손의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출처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출처를 알아서 삼손을 완전히 꼼짝 못하게 하려는 것이 그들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뭘 주었냐면 은 천백 개를 줬습니다. 은 천백 개, 굉장히 많은 돈입니다. 이게 한 사람이 일 년 동안 일했을 때 은 열 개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은 천백 개면 백십 년간 그렇게 일을 해야 되는 그런 돈입니다. 그런데 블레셋에 다섯, 어, 이게 도시가 있으니까 방백들을 다섯 명으로 칩시다. 그러면 은 오천오백 개를 받았는데 한 사람이 오백오십 년 동안 일해야 되는 이런 돈이죠. 이게 이 액수는 진짜 어마어마한 돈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때에 들릴라가 드디어 힘의 근원이 어디 있는지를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이게 육 절에 나옵니다. 육 절에 보면 들릴라가 삼손에게 조용히 이야기를 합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자, 이 말을 했을 때에 삼손이 어떻게 반응하는 게 정상입니까?
화들짝 놀래야 되겠지요. 왜 당신이 무슨 힘을, 근원을 알려고 하냐고, 왜 이런 게 필요하냐고 그러면서 따지는 게 정상이에요. 왜 이런 말을 하냐고 하면서 그런 말을 묻지를 말라고 아예 처음부터 봉쇄해버리는데 이 삼손이 이걸 갖고 장난을 치기 시작합니다. 이 들릴라와 시소 게임을 하는 거예요. 거짓말로 시소 게임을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를 결박한데 새 활줄, 활줄 일곱 가닥 갖고 나를 묶으면 된다. 그 얘기를 칠 절에서 합니다. 칠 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자, 개역 한글 성경에 보면 칡, 푸른 칡 일곱 가닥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칡넝쿨로 이렇게 묶으면 된다 이런 얘기 되겠죠. 사실 이 말이 거짓말이거든요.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어, 들릴라가 그대로 했어요. 삼손에게 뭐냐면 블레셋이 쳐들어왔느니라. 그러니까 화들짝 놀라고 확 일어나는데 마치 불탄 삼같이 그 결박을 끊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이 들릴라가 두 번째 공격을 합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당신이 나에게 진짜 그 뭔지 알려달라. 십 절에 보면 그 얘기 나오죠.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자, 이제는 내게 말하라. 얼마나 이, 이 들릴라가 들볶았는지 알겠지요? 그렇게 하면서 진짜를 말해봐라 이랬더니 또 여기 또 삼손이 정신을 못 차리고 또 한 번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 힘의 근원을 알려고 한다면 좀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게 맞잖아요. 왜 그것이 궁금하냐고, 그거 그만 이야기하라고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십일 절에 보면 삼손이 또 새로운 말을 합니다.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이제 밧줄로 묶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밧줄로 꽁꽁 묶었어요. 그러고 나서 해봤죠. 블레셋이 쳐들어왔다 그러니까 확 떨어뜨리고 일어나는데, 야, 이게 얼마나 충격적이냐면 이제는 두 번째 공격에서도 삼손이 이겼잖아요. 그랬더니 세 번째 공격이 들어갑니다. 바로 십삼 절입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하는지라. 자, 거의 진실에 비슷하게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베틀에 자기의 머리카락을 일곱 가닥을 묶어 갖고 이렇게 직조하면 된다, 짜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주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서 실제로 그렇게 했어요. 그러나 똑같이 삼손에게 블레셋이 쳐들어왔느니라 이러니까 벌떡 일어나더니 그 베틀 있는 그 묶이는 그 베틀을 확 뜯어내버리고 다 부셔버리는 거예요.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보면 십사 절에 그 얘기 나오죠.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쳐들어왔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이 깨어서 베틀과 바디와 날실을 다 빼내니라. 야, 그 머리카락에 얼마 무슨 힘이 있다고 대단한 힘이 생기는 거예요. 엄청난 충격적인 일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만하면 이제 삼손도 그만해야 되는데 이 들릴라가 가만히 있질 않는 거예요. 정말 들릴라가 작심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십오 절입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자, 나를 희롱한다고 하면서 상당히 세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날마다 날마다 간청해서 그 힘의 근원이 어딘지를 묻습니다. 결국은 십육 절에 보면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며 조름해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자, 이렇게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뛰쳐나와야 되고 그 집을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인데 안 나오는 거예요, 삼손이. 그만큼 버티고 있어요. 참 우리가 봐도 이 삼손이 한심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삼손이 진심을 다해서 말합니다. 그것이 십칠 절입니다. 함께 봅니다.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이렇게 진심을 다해서 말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드디어 힘의 근원이 어디인지를 찾아냈고 결국은 이 삼손은 머리털이 다 빠지고 다 밀리고 눈도 빠지고 그런 결말에 나타나게 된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왜 삼손이 힘의 근원이 이것이라고 자꾸 이렇게 했을까? 그러면 여기서 근본적으로 삼손이 이렇게 연속으로 세 번, 네 번 동안 계속 들릴라의 요청에 가만히 있으면서 그렇게 버티고 있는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왜 삼손이 무너졌을까? 그 근원적인 이유를 한번 따져봅시다. 그것은 바로 마음이 둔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면 어, 저거 저러면 안 되는데, 그런데 삼손은 마음이 둔해지니까 꼭 멍청하게 서 있는 바보처럼 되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둔해지고 나니까 그 마음이 어디로 이동하냐면 들릴라에게 마음이 빼앗겨 버렸습니다.
모든 것이 빼앗겼어요. 들릴라가 자기를 죽이려고 그렇게 하는 것을 눈치를 못 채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마음이 둔해질 때 나타나는 비극적인 현상입니다. 주변 정황과 상황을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전혀 눈치를 못 채는 겁니다. 삼손의 비참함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었어요. 마음의 둔함이 먼저입니다. 이 여인을 사랑하는 것은 표면적인 이유고 근본적인 이 무너짐의 시작은 마음이 둔해졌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이 둔해졌다는 그 사실조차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이것이 삼손의 심각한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둔해지면 어떻게 되죠? 판단력이 흐려져요. 영적인 경고등이 불이 오는데도 그걸 눈치를 못 채고 있습니다. 지금 주변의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전혀 감각이 없어요. 그래서 말을 하면 안 되는 그 비밀까지 누설을 해버리는 거예요. 삼손이 그 들릴라에게 뭐라고 부탁했겠어요? 너만 아는 비밀이다. 너와 나만 아는 비밀이니까 절대로 이야기하지 말라. 이 어리석은 자 보세요. 그렇게 스스로 몰락의 길을 가는 것이 바로 마음이 둔해졌어요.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둔해지면 스스로 몰락의 길을 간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힘의 근원을 유지하려면 삼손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실인의 규례를 지키면 되는 거예요. 나실인의 규례를 지키면 그 힘의 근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삼손이 나실인의 규례를, 규례를 다 안 지켰는데도 불구하고 그의 힘을 거두고 가지 않았습니다. 그가 시체를 만져서 첫 번째 나실인의 규례를 또 범했어요. 그리고 포도주와 독주를 먹지 말라 했는데 그것도 먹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힘을 거두어 가지 않았습니다. 나실인의 규례 두 가지를 어겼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고 삼손과 함께 싸워주셨어요. 그런데 오늘 세 번째 마지막 하나 남은 그 나실인의 규례마저 그것을 스스로 깨뜨려 버리니까 그의 힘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떠나버렸습니다. 이게 문제인 거예요. 나실인의 규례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힘이 사라졌습니다. 사사로서의 스스로 자격을 박탈시켜버린 거죠. 이 소중한 규례를 헌신짝처럼 버렸기 때문에 그는 비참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우리도 마음이 둔해지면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둔해지면 영적으로 무너지고 그것이 삶으로 연결된다는 겁니다. 마음이 둔해지면 내 신앙이 먼저 무너지게 되어지고 관계가 무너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삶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단계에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깨닫지 못하면 무너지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 아무리 이야기해도 못 깨닫는 이유는 뭔지 아세요? 마음이 둔해졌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뭘 얘기합니까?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가 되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켜야 될 것, 두 번째는 지켜야 될 것을 지키지 못하면 조롱당하고 빼앗겨 버린다는 거예요. 무시당하고 무너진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소중한 것을 지킬 수 있을 때 지키기를 원하는 겁니다. 지킬 수 있을 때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삼손과 같은 우리가 이런 실수를 하지 않았는지 오늘 우리 자신을 가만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소중한 것을 혹시 잃어버리고 살지는 않았는지 돌아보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뭔가 소중한 걸 잃어버린 거 할 때 내가 아끼는 물건, 그 다음에 돈이나 뭔가 보석이나 뭐 이런 걸 생각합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소중한 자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생명입니다. 생명의 가치를 모르면 함부로 다룹니다. 남의 생명이든지 나의 생명이든지 생명의 가치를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관계입니다. 우리가 사람과 사람 속에서 살아가지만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그걸 유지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잃어버릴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세 번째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한된 시간을 줬어요. 너무나 공평하게 하나님이 시간을 줬는데 그 시간을 허비하는 사람이 있고 그 시간을 소중하게 잘 그것을 지켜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중하게 만드는 사람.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그랬어요? 세월을 아끼라, 이런 얘기합니다. 시간을 아끼라, 이런 뜻이겠지요. 또 하나는 뭐냐면 영적인 자산 중에 하나가 믿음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영적으로 이게 자산 중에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과 온전한 신앙 고백, 이것이 자산인데 어떤 사람들은 이걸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귀한 것을 잃어버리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럼 무너지게 됩니다. 내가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면은 믿음의 가치를 평가절하하지 않습니다. 귀하게 여긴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게 뭐냐는 거예요. 내가 이 소중한 것, 지켜야 될 것, 그 소중한 것을 반드시 붙들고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잃지 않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내 것은 내가 지켜야 지켜지는 겁니다. 누군가가 나를 지켜주겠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지킬 때에 그것을 유지해 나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 중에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내가 누구인가를 잃어버리게 되어지면, 잊어버리게 되어지면 가장 소중한 걸 잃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삼손을 보세요. 무엇을 잊어버렸습니까? 뭘 잃어버렸어요? 내가 누구인지를 몰랐어요. 그는 하나님이 사사로 세웠다는 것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하나님이 나실인으로 세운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을, 그것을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살은 거예요. 나실인의 규례를 막 그냥 함부로 그냥 그게 귀한 줄 모르고 그걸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함부로 그렇게 막 범해버리고, 그래도 하나님이 데려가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인생이 무너졌습니다.
그의 삶이 무너졌어요. 그의 사역이 무너졌어요. 이렇게 이 소중한 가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소중한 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주셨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의 소중함을 알면 그 자녀로서의 소중함을 끝까지 붙들고 가려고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끝까지 지키지 않으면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이 둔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마음이 둔해지지 않도록, 내가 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마음이 둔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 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이 안 둔해질 수 있느냐? 무조건 깨어 있으면 됩니다. 깨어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깨어만 있으면 항상 우리가 정신을 차리게 되어지고, 그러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판단력이 생겨요. 희한하지요? 하나님이 주는 지혜가 생깁니다. 나는 그런 지혜가 없는데 깨어있다 보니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갖고 종합적인 판단력과 모든 것을 전체를 뭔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지혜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들릴라의 무릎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는 들릴라의 무릎이라니까 하나의 이성으로만 생각하는데 이 무릎을 덫으로 봐야 됩니다. 들릴라의 덫을 조심해야 됩니다. 이것은 약점입니다. 아킬레스건입니다. 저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약점들이 있어요. 여기에 덫에 빠지면 꼼짝 못하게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이것만 이겨내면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 있고, 이 삼손이 끝까지 이것만 지켰더라면 그는 정말 사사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로 빛나는 주인공으로 그렇게 세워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늘 반복되는 시험이나 유혹이나 이런 반복되는 일들이 있어요. 거기에 단호하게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무슨 버튼을 눌러야 될까요? 스탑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스탑 버튼을 눌러야 돼요. 멈추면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꾸 내가 약한 부분에서 리플레이 버튼을 누른단 말이에요. 다시 누르고 다시 누르고. 그러니까 생활이 계속 반복되어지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은 우리가 눌러야 될 때 버튼을 분명하게 누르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힘의 근원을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내가 가진 소중한 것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